야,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하지 않냐? 내 아이디어였잖아. 왜 네 거인 것처럼 말해?
무슨 소리예요? 인턴이 그딴 작은 아이디어 그리고 팀이 한 거지 지가 한 건가?
그러는 넌 아이디어나 낼 수나 있고.
말 다 했어요? 이거 봐, 이거 봐. 언제 뭐 끌어주고 밀어달라더니.
한 번만 더 그지같이 씹으려봐.
미쳤나봐. 미쳤나봐? 미쳤나봐!
뭘 어쩌자는 거야?
제철 과일을 팔아야 하는데 큰 문제가 생겼고
김 피디님, 이러면 어떨까요? 방송을 과수원에 가서 하는 거예요.
그 괜찮은 생각인데?
딴 방법 알아봐.
그럼 선배님께서는 좋은 아이디어라도 있으세요?
좋은 아이디어가 없는 예나는 어쩔 수 없이 과수원으로 촬영을 가게 되고
거칠게 운전하지 말고요.
근데 향수 뿌렸어? 그거 좀 걱정되는데.
나 누구 걱정해.
그렇게 도착한 과수원.
화장실 어디야?
저기요.
화장실을 찾는데 말로만 듣던 폐쇄식 화장실, 한적한 곳을 찾고 가려는 찰나 벌집을 건드리게 되죠.
어?
진한 향수 냄새 때문에 쫓아가는 벌들. 얼굴이 만신창이가 됩니다.